기존에 수술을 하신 적은 전혀 없으시고요.
예,
뭐 다른 뭐 시술도 전혀 없으시고요.
예.
이 수술을 생각하게 된 이유가 어떤 건가요?
그냥 아 그냥 좀 이미지 좀 예, 좀 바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이미지를 좀, 이미지 좀 바꿔줘야겠다. 기존에 본인이 생각하는 이미지가 어떤 건가요?
생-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었는데 그냥 좀, 좀, 좀 예, 일이 있어가지고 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네. 한번 바꿔봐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매력입니다. 어, 오늘은 그 지난번에 제가 저 영상에서 한 세 번 정도 그, 어, 얘기를 했던 내용인데요. 그 윤지선 교수의 그 잘못된 논문으로 인해서 우리 지금 사회에 미치는 영향, 그 다음에 그 한 개인의 그 유튜버가 어, 굉장히 그 심각할 정도로 본인 이미지에 손상을 입고 어, 성형수술까지 하게 되는 어, 이런 심각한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윤지선 교수 논문, 잘못된 논문이 어린 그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일부 이 페미에 대해서 그 교육도 시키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최근에 듣기까지 했는데, 오늘은 그 윤지선 교수의 제 잘못된 논문에 대해서 어, 한 번 더 좀 얘기를 하고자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어, 윤지선 교수의 그 잘못된 논문의 그 핵심 요인은 그 한국 그 남성들을 전부 그 벌레로 만들어 버리는 한남충, 한남유충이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한국 남성들을 아주 그 연구 대상으로 뭐 변태적인 어떠한 그 어려서 그러니까 정상적인 아이로 자라면서 성인이 되면서 변태로 변하는 걸 연구를 하겠다. 쉽게 이 얘기인데, 우리나라 그 아동들까지도 어, 이 윤지선 교수는 연구 대상으로 아예 그냥 치부를 해버렸고, 거기에 대한민국 성인 남성들까지 전부 연구 대상으로 이렇게 단정을 짓고 논문에 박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남유충이라는 표현을 지금 그 논문에서 쓰고 있는데, 한남유충, 한남충, 한남충은 한국 남성들을, 성인 남성들을 표현하는 뜻입니다. 한남유충은 그 어린 아이들을 얘기하는 건데, 이 전부 다 벌레 비유를 해서 연구 대상으로, 그러니까 변태로 변해가는 것을 연구하겠다, 이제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 심각한 일부 그 시민단체에서는 지금 굉장히 일 인 시위도 지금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여기에 그 유튜버이자 아프리카 티비의 그 비제이이죠.
되고 있죠.
그 보겸티비의 보겸님이 상당히 그 심각할 정도로 명예훼손을 당합니다. 어, 지금 법적으로 지금 고소가 아마 들어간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정확하게는 그 보겸티비의 영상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보겸님이 이게 지금 몇 년 전이죠? 한 사 년 전인가 그때부터 그 방송을 시작할 때 시청자들하고 인사를 하면서 하이루 하이루 이, 인사를 합니다. 그래서 하이루의 하자를 빼고 보검의 보자를 넣어서 보이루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되는데, 이거를 윤지선 교수가 논문에다가 그 여성 생식기의 보자를 그 보자라는 뜻으로 해서 보이루다. 그래서 여성 어, 혐오 발언을 어, 유도한 선구, 뭐 선, 선동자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논문에 박제를 해버립니다. 아예.
그래서 이 보겸티비의 보겸이 상당히 심각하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다가 끝내는 얼마 전에 본인의 이미지에 손상을 입었다고 판단이 들어서 그런지 어, 성형수술을 하게 됩니다. 단체라든가 여러 지금 어, 국민들로부터 지탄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윤지선 교수는 아주 당당하게 이 지상파 방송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고 있고 본인은 잘못한 게 없다. 뭐 여러 가지 지금 그 보겸님하고 대립을 세우고 있죠. 어, 심지어는 그 한국 그 문화연구재단에서까지 또 보겸님이 찾아가서 어, 이걸 취하달라고, 그리고 또 윤지선 교수 논문과 관련해서 어, 만나려고 그 찾아갔다 결국에는 만나지도 못하고 그냥 돌아오고, 이런 과정들 속에서 어, 소송도 준비하겠다고 변호사도 이렇게 선임을 해서 상담을 하는 내용, 영상이 보겸티비에 지금 올라와 있고, 그 이후에 스트레스를 견디다 못해 어, 끝내는 성형수술까지 결정을 하고 얼마 전에 성형수술을 했습니다. 제가 진작에 한번 한 번 더 보겸티비에 그 다음에 패미에 대해서 어, 영상을 한번 만들고 싶었었는데 어, 시간이 없어서 제가 만들지 못하고 있다가 어, 오늘 한번 어, 이렇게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 보겸님이 어머님 죄송합니다라는 영상의 제목으로 그 성형수, 어, 성형외과 수술을 하기 위해서 병원을 찾아가게 되는데, 그 모습을 봤을 때는 정말 너무너무 마음이 찢어지는 것처럼 어, 아팠습니다. 보이루라는 인사를 가지고 어, 여성 생식기를 어, 얘기하고 있고 남성 혐오 발언, 여성 혐오 발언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논문에 박제까지 해버리면 윤지선 교수의 그 무슨 뜻으로 그런 논문을 써서 그 한국문화재단의 연구재단에 그 논문으로 등재까지 했는지, 또 그 논문을 심사한 세 명의 교수, 그 다음에 연구문화재단, 여기 이 연구문화재단은 그 중공무원 단체입니다. 이 국민의 세금으로 정부 지원을 받아서 운영이 되는 단체인데, 도저히 논문으로서 제가 지금 보겸님 얘기만 하고 있지만 그 외적인 지금 문제도 상당히 많아요. 쓰, 국문학에서는 쓰지도 않는 단어를, 용어를 가지고 어, 논문을 작성도 했고, 또 영문을 쓰는데 영문에도 상당히 오타가 있어서 그 문제가 좀 되고 있고, 여러 가지 이 논문의 문제점이 그 드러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한국문화재단에서는 아무런 조치도 안 취하고 있고, 또 보겸티비의 보겸을 그렇게 그 한 개인의 명예훼손까지 돼 있는 여러 단체나 어 지금 국민 여론이 어 잘못됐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수정을 안 하다가 어 얼마 전에 한, 한 달 전에 수정을 한다고 했습니다. 했는데 저 영상에서도 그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별 차이가 없는, 그냥 보겸은 그냥 여성 혐오 발언자 성동주자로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해서 그대로 그냥 수정은 아니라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아이들을 벌레를 취급을 해서 아이들을 연구 대상으로 만들었고, 전체로 봤을 때는 남성, 우리 대한민국 남성 모두를 벌레 취급을 하면서 연구 대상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거기에 아이들까지도 포함을 시켰다는 게 정말 심각한 문제고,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잘못하면 여성과 남성의 서로 어떤 그 분열이 생길 수 있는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데 나는 심각하게 생각을 합니다.
윤지선 교수는 이 그 잘못된 논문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그 윤지선 교수의 논문이 어 등재가 된 게 취소가 되든지 아니면 완벽하게 수정이 되든지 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 그의 모습을 봤을 때는 정말 빼갖고 돈 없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살 수, 살아갈 수 없는 건가? 더군다나 학회, 학자, 논문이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한 개인의 어 명예까지 훼손이 돼가고, 되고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죽일 수도 있나? 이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현실인가? 이런 생각을 했을 때는 정말 비통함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보겸의 보이루를 여성 혐오 용어라고 단정한 것도 문제가 된다는 거죠. 보겸이 직접 카톨릭대와 해당 저서가 실린 철학연구회에 전화하고 찾아갔지만 전부 모르쇠로 일가를 했습니다. 보이루는 보겸의 보 플러스 하이루를 축약한 용어로 여성 혐오는 물론 여성과 하나도 관련이 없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페미니즘 진영에서 보겸을 매도하기 위해 보이루가 여성의 생식기를 멸칭한 표현인 하이루의 합성을 하며 악의적으로 가짜뉴스를 만들고 선동하여 인터넷에 퍼지게 되었고, 이로 인해 보겸이 큰 정신적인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우가 있음에도 윤지선은 사실관계를 제대로 파악하지도 않은 채 보겸이라는 유튜버에 의해 전파된 보이루라는 용어는 보 하이 합성으로 초등학교 남학생부터 이십, 삼십 대의 젊은이에 이르기까지 여성 혐오 용어 놀이의 유행어처럼 사용되었다라고 서술을 논문에 어, 작성을 했습니다. 그나마도 앞부분을 어, 보겸이라는 유튜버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썼다면 변명의 여지가 있겠으나 보겸이라는 유튜버에 의해 전파된 굉장히 중요한 으로 썼다면, 자, 그나마도 앞부분을 보겸이라는 유튜버와 관련이 있는 이렇게 썼다면 변명의 여지가 있, 있겠지만 보겸이라는 유튜버에 의해서 전파된 이렇게 표현함으로써 보겸 본인의 악의적인 의도로 저런 표현을 고안한 데다 적극적이며 주도적으로 퍼뜨렸다는 것으로 왜곡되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사실과 반대되는 내용인데 보겸은 이미 한번 고소 관련 영상을 올리면서 설령, 설령 진짜로 하이는 하이라는 뜻에서 보이루를 쓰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모두에게 민폐고 나는 물론 사용자에게도 아무 도움이 안 되니 제발 자제해달라는 뜻의 경고도 한 적이 있습니다. 보겸은 그냥 자기 이름의 보자에다가 하이 이 인사말을 플러스해서 그냥 하이로 보이로 보이로 이렇게 인사한 게 답니다. 어떻게 이게 여성 혐오 발언을 선동주자라고 논문에 이렇게 박제를 할 수가 있습니까? 형식적 오류에 속해 있는 매개념 부주연의 오류도 문제지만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일종의 비형식적인 오류를 저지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관음층, 한남층은 한국의 강경한 페미니스트들이 몇몇, 몇몇 한국 남자 혹은 전체 한국 남자들을 벌레여, 벌레에 빗대어 사용하는 멸칭이지 관음층, 한남층, 형식적 오류에 속하는 미개념 부주의연의 오류도 문제지만 가장 일종의 비형식적인 오류를 저지르고 있다는 점입니다. 관음증, 한남충은 한국의 강경한 페미니스트들이 몇몇 한국 남자 혹은 전체 한국 남자들을 벌레에 빗대어 사용하는 멸칭이지 관음증, 한남충이라는 생물종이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공식적인 칭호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없는 말을 만들어서 쓴 거예요, 결국엔. 관음증, 한남충까지 굳이 가지 않았어도 이미 판례적으로 한남이라는 어휘의 사용이 모욕으로 인정된 바 있습니다. 더군다나 전문 용어가 가치 중립적이지 않다. 이를 반증하듯 형태 발생학적 군집 구성체, 불완전 변태 등은 영어 표기를 병기하여 해당 용어가 저서에서 전문 용어로 쓰임을 지, 어, 시사하고 있는데 관음증, 한남충은 그러한 표기를 찾아볼 수도 없다. 심지어 불완전 변태는 영어 표현도 잘못 썼는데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윤지선
본인의 잘못된 논문에 대해서 인정 안 하고 끝까지 이렇게 버티실 겁니까? 그 젊은 사람이 오직 심적으로 압박이 오고 힘들고 부담이 됐으면 얼굴에 칼까지 댔겠습니까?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문 앞에 나가는 것조차도 힘이 들고 어려웠으면 그 얼, 얼굴에 칼을 댔겠습니까? 공중파 방송에 나와서 본인의 잘못을 인정 안 하고 상대방의 앞뒤 전후 얘기한 건 다 빼고 본인 얘기만 인터뷰로 하고 한 사람을 완전히 바닥으로 치부해서 버려버리고 그러고도 어떻게 학생들을 가리킨다고 하는 교수라고 할 수 있죠? 정말 실망스럽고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대한민국은 돈 없고 백 없으면 이렇게밖에 될 수밖에 없는 나라입니까? 윤지선 교수님, 아니 윤지선 교수라고 하고 싶지도 않을 정도예요. 논문의 수준이.
아, 자, 놓으실게요. 편안하게. 조금 위로 올라오세요.
아, 이렇게 무서워.
아, 무서우세요? 히터 좀 켜드릴까요? 오른쪽으로 살짝. 네, 좀만 더. 네. 네. 키가 어느 정도시죠? 팔십오. 팔십오. 살짝 바꿔드리고 바지 좀 바꿔드릴까요? 눈 떠보세요 하면 끝나 있는 거예요. 네.
네.
자, 푹 들어보시고. 그러면 지금 자는 잡 들어갈까요?
네.
응.
아.
<laughs> 편안하게 드세요. 네. 자, 지금. 네.
아, 선생님, 아, 나 진짜. 지금 약간 헛소리 하네요, 벌써.
네, 좀 잠이 좀 와요?
지금 벌써 헛소리 하네, 나.
<laughs>
아, 나, 나 제정신 좀 아니네. 진짜 한국 남자 이칼입니다, 진짜. 아, 이게 지방 창원 마산.
자, 이제 준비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준비를 할게요. 네. 자, 이제 소독하고 수술을 들어갈 준비하겠습니다.
힘주지 마시고 눈만 한번 떠보세요. 다 끝났어요. 보겸님, 몸에 힘주지 마세요. 눈 떠보세요. 눈만 떠보세요.
으...
여덟 시간 반 걸렸어요.
헐. 어. 몇 시야? 이십일 시?
아홉 시 십 분이요.
아우, 어, 왜 이렇게 쑤시지?
오래 누워 계셔서 그래요.
팔이 왜 이렇게 쑤시지?
지금 끝나고 들어가 여기서 들어갈게요.
그래요?
아, 빨리 붓기가 빠져야 될 텐데.
예.
허리 많이 아파요, 아직도?
예. 아, 아파요?
괜찮으세요?
네.
잘 아물고 있어요, 상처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잘 끝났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손 머리 위쪽 놓으실게요.
예.
좀 이쪽으로 놓으실게요.
예. 어.
어, 아파요?
어.
조금만. 네. 이거는 생리식염수라. 네.
예. 예, 지금 이 실버 푸는 건가요?
네, 이제 풀어주세요.
아, 아니요, 결의만 저 세라네요.
많이 아파요? 음. 아픈 거 별로 없어요. 그냥, 음.
아, 예.
그냥 뭐 잡을 거를 드릴까요?
아, 아플 거 없다고 하시는데 저 그걸 저걸 걸.
어, 혹시 그냥 두렵잖아요, 이런 것들.
예.
괜찮으시죠?
예.
음. 자,
아, 근데 진짜 아프긴 아프대요. 어휴.
눈 좀 아프겠어요?
아, 예. 일부러 아프게 하신 거 아니죠?
상처는 잘 아무네요.
네.
좋은 거 많이 드셨나요?
네, 허벅지랑 삼겹살. 어, 어.
눈 먹다 먹으니까 되게 맛있죠?
예.
살은 잘 아물었고요. 이제는 이제 붓기가 최고로 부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아, 예. 예.
오늘 좀 더 붓기를 빠질 수 있게 주사를 좀 드릴 거고요.
예.
회복 주사.
예.
오른쪽 보세요.
아.
오른쪽 보세요. 하나 남았네요. 아, 두 개 남았구나. 네.
아.
멍 빠지는 주사가 있는데 좀 아픈데 맞으실래요? 아니면 <laughs> 자연적으로 빼실래요?
많이 아픈가요?
그건 좀 아파하시더라고요.
많이 아니요.
맞으시겠어요?
예. 아. 아. 여기서 만나야지, 멍주사?
네, 예.
눈에다 맞는 건가요?
요, 요 피부에다가요.
어. 어.
저 오른쪽에 좀, 네. 빨리 빠지는 게 좋죠? 눈 떠보시겠어요?
네, 그건 그렇죠. 네. 지금 위에도 푸는 건가요?
음, 상처가 잘 안 오서 일부 풀게요. 일부.
머리에 지금 뭐가 어디 있는 거예요?
스테이플 하고요. 실.
스테이플이라고 하시고 티켓 아닌가요?
음. 요즘에 바쁘시고 못, 못 가셨어요?
어우. 네.
이쪽 보시고 면봉. 음. 여기는 네, 주사하는데 이번은 조금 아파요.
지금 주사가 있네.
음, 이게 근데 좀 빨리 회복되셔야 되니까 왼쪽은 안 맞을게요.
예.
오른쪽만.
예. 어!
보시고 여기 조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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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괜찮으세요? 음.
잠시만 다 나왔나요?
예, 아니요, 좀 남았어요.
아!
많이 넣었어요.
아!
다 넣는데.
예, 잠시만요.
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괜찮으세요? 잠깐만요. 삼십 초만 쉬어도 돼요?
네, 네, 괜찮아요. 네. 좀 이따 나갔다 올까요?
아, 예. 한 삼십 초만 좀 저한테 시간 주시면.
네.
삼십 초만. 예.
인형 잘 어울려.
아.
네, 됐습니다.